안녕하십니까, 이분이 정간사입니다. 보통 애기들 있는 집 이렇게 물티슈 같은 거 차에서 굴러다니잖아요. 이거 예전에도 한번 영상 올렸었는데 오늘 교체할 때가 돼서 영상 한번 다시 남겨봅니다. 저희 차 보조석에는 이렇게 물티슈가 매달려 있어요. 조금 이렇게 다 쓰니까 보기가 좀 없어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차에서 물티슈가 굴러다니거나 혹은 물티슈 어딘지 못 찾을 때보다는 훨씬 이게 편해서 그냥 이렇게 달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다이소에서 양면 찍찍이라는 걸 구입했던 거거든요. 양면 찍찍이 잠시 후에 다시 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슬이와 거칠이가 양면에 붙어 있어요. 요거 지금. 그리고 이 아이는 한쪽만 접착제가 붙은 보슬이에요. 이 아이 지금 몇 번째 재활용하고 있는데 여전히 접착력이 있어서 잘 붙습니다. 그래서 이제 새 물티슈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썼던 보슬이를 떼서 요 양쪽에 붙이도록 할게요. 재활용 가능합니다. 끝에 살짝 전이 막 끈적끈적해요. 자, 그래서 일단 찍찍이를 붙일게요. 이렇게 살짝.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매달면 되는데, 요거 만약에 보통 우리는 이렇게 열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천장에다 매달면 이렇게 열면 반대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장에 매달릴 때는 열리는 쪽이 나를 바라볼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매달아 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천장에 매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 처음에 이거 자를 때는 일단은 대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대서 맞춰갖고 가위로 잘랐어요. 얘는 지금 물티슈가 되게 빵빵해요. 예, 고급 제품이라서 지금 얘가 짧아졌는데 잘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느 정도 뭐 붙으면은 떨어지진 않으니까요. 이렇게 해서 한쪽 더 붙이고요. 이제 떼고 하나씩 쓰면 되는데 여기 한 가지 좀 주의하실게요. 요 플라스틱 커버가 있는 아이는 한여름에 차가 너무 뜨거워서 이 접착 성분이 떨어져 버려요. 요거 쓰실 때는 요거 떨어질 거 감안하시고 요 안에 있는 스티커를 잘 붙여 놓으셔야 되는데, 그래도 아마 이게 가끔씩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차에서 자주 쓰시는 분이라면 이거 떨어져 있어도 생각보다 이게 빨리 마르지는 않으니까요. 애기들 있는 집이나 혹은 옆에 남편이 탔는데 운전 중에 물티슈 좀 하나 달라고 그럴 때 물티슈 어디 갔지? 해서 뒷좌석 찾아보고 애기 카시트 밑에 찾아보고 이러는 것보다 이렇게 딱 열어서 그냥 물티슈 한 장 끄집어주면 되게 편하죠. 그래서 이거는 잘 닫아 놓고요. 이거 뭐 부딪히지 않겠느냐 뭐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제가 실제적으로 써보니까 머리에 부딪힐 염려는 거의 없어요. 보기는 좀 그럴지 모르겠지만 애기들 있는 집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제가 이제 다시 운전석으로 와 있는데요. 이게 설령 보조석에 사람이 없어도요, 운전하다가 혼자서 막 물티슈 찾고 이러지 않아도 운전 잘 하면서 그냥 손 느낌으로 이렇게 해서 물티슈를 또 뺄 수가 있습니다. 자, 참고하시고요. 애기들 잘 키우시고요. 육아 화이팅! 네, 낚시꾼 정간사였습니다.